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 지금 나오는 복음 구절 다음에 나오는 것이 빌라도가 묻는 말입니다. 진리가 뭐냐라고 묻죠. 진리는 뭘까요? 사실과 진리는 다릅니다, 여러분. 사람은 사실을 가지고도 악한 의도를 숨기고 누군가에게 괴팍한 공격을 퍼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리는 그보다 근본적인 거죠. 두 사람이 소송을 걸고 싸우는데 서로 서로 사실을 잔뜩 들고 올 겁니다. 그리고 더 많은 사실을 확보하고 알리바이를 입증하고 상대의 그릇된 면을 공격할 수 있는 사실을 들고 있는 사람이 이기겠죠. 하지만 그 상황에서 진리는 둘이 싸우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 이해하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진리를 망각하고 사실에 입각해서 철두철미한 정의를 집행하려고 시도를 하는 거죠. 아직까지는 이해가 잘 안 되실 거예요. 천천히 한번 드러내 밝혀봅시다. 지금 빌라도 앞에 서 있는 사람을 우리는 신앙 안에서 진리라고 믿습니다. 맞죠? 예, 뭐 예수님 만나봤어요. <laughs> 뭐 물론 맨날 입으로 씹어 삼키지만서도 못 만나봤잖아. 예수님 왜 만납니까? 2000년 전 사람인데, 그죠? 그러고 뭐 부활하고 승천했다 하는데 어째 봐요? 못 만났잖아. 그러면 도대체 우리는 왜 믿죠? 예수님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왜 믿는 겁니까? 진리는 삶으로 전달되어 실천되기 때문입니다. 진리는 공허한 말마디로 전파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속 사람들은 이 사람들의 여론에 굉장히 기댑니다. 그리고 이 지상에서는 언론사가 힘을 장악하죠. 먼저 정보를 흩뿌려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진리는 온데간데 없고 먼저 들은 이야기가 마음에 콱 박혀서 그걸 바탕으로 상대를 심판하는 겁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일상에서 비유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두 부부가 있었어요.
헌데 어느 날 이웃자매가 와서 그 부부 가운데 여자에게 자기야, 내 한나라 있나 시내 나가는데 어느 모텔 앞에서 당신 신랑하고 웬 아리따운 여자가 같이 서 있는 기라. 내가 바쁘다 웃잖아. 사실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앞에 어떻게 무엇 때문에 어떻게 와 있었는지 모르죠. 그냥 그 장면을 사진 찍듯이 본 것뿐이에요. 그리고는 그 사실을 전해줍니다. 헌데 거기에 숨어있는 진리는 이 금슬 좋은 부부에 대해서 이 여자는 전부터 어마어마한 시기를 품고 있었고 언젠가는 저들을 무너뜨리리라. 지금 샘이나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건수 하나만 걸려라. 내 그걸 가지고 저들한테 가서 언제든지 갈라놓을 뜻을 품어야지. 그게 숨어있는 진리입니다. 그건 절대로 드러나지 않죠. 그리고 사실에 입각한 내용이 펼쳐지는 겁니다. 어쩐답니까? 그 여론전에 넘어가 버린 겁니다. 아내가 의심을 품기 시작합니다. 전에는 남편이 조금 늦게 오기도 하고 일찍 오기도 하고 언제나 아내는 남편을 신뢰했기 때문에 이렇든 저렇든 상관이 없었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뭔가 냄새가 조금만 달라져도 의심하고 뭔가 붉은 기운이 조금만 여기 묻어 있어도 <laughs> 생 난리가 납니다. 먼저 마음에 의심이라는 것이 틀어박혀 버렸기 때문입니다. 진리가 파괴된 거죠. 당신이 유다인들의 임금이요. 빌라도는 지금 예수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헌데 이미 사전 정보를 가지고 있죠. 누가 얘기해 준 겁니까? 그들의 수석 사제와 동족들이 예수님을 고발하며 넘긴 겁니다. 그리고 빌라도에게는 지금 그 말이 자기 앞에 놓여 있는 분별할 수 있는 진리의 근거점이 되는 거죠. 이유 없이 넘기진 않았으리라. 그리고 조사에 들어가는 겁니다. 뭐가 나오겠습니까? 나올 게 없죠. 정말 사람들을 만나보고 예수님이 돌아다니면서 치유해 준 사람, 직접 말씀을 통해서 구원해 준 사람들을 직접 만나면 오히려 감동했을 것을 빌라도에게는 지금 촉박함이 놓여 있습니다. 왜? 지금 자신이 무언가 결정하지 않으면 이들은 지금 울렁울렁거리며 난리를 피우기 때문이죠. 뭔가 빨리 조급하게 결정해야 됩니다.
더러운 영은 항상 우리를 촉박하게 만듭니다. 천천히 시간을 두고 생각하면 충분히 바람직한 방향을 떠올릴 수 있을 것을 지금 빨리 결정해야 될 듯이 미친 듯이 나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야야야, 바로 이혼해라. 만나고 그래 사노. 어세 그래 살면 안 된다. 니 그래 살아갖고 그 남자하고 어떻게 살락하노? 쪼쪼쪼쪼쪼쪼쪼쪼쪼 하니까 마음이 막 더 두 배 세 배로 불안해지는 거죠. 내가 아는 예수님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 묻죠. 그건 네 생각으로 하는 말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 관하여 너에게 말해준 것이냐. 여기에서 우리는 똑같은 질문에 마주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누가 여러분에게 예수님이에요? 바로 이 질문의 답변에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형태가 달라지는 겁니다. 누군가는 너무 사랑스러운 분이에요. 저분의 말씀이 여전히 세상에 남아서 그 말씀으로 변화되는 사람이 있고 회개하는 사람이 있고 참된 빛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자신이 그 말씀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온전히 더 실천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셨던 모습 그대로 세상을 살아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야, 성당 나오마 그 성당 안에 인맥이 좋다 하더라. 여 동네 유지도 그 성당 신자고, 저 땅 많은 사람 있지, 그것도 성당 신자고, 그래 성당 댕기면서 네가 그 레지오라는 거 그런 것도 하고 카마 이제 인맥이 점점 늘어갖고 네 앞으로 여기서 생활하고 사는데 상당한 도움을 받을 기라. 이 사람은 예수를 만나러 온 사람이 아닙니다. 성당 안에 각종 이득과 기득권을 취하려는 사람인 거죠. 나야 유다인이 아니잖소. 당신 내가 무슨 상관이요? 나는 권력가고 힘 있는 사람이고 원하기만 하면 언제라도 손 털고 상관없듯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인데 일단 성가신 일이 생겼으니 심판을 하긴 해야겠소. 무슨 일을 저질렀소? 동문서답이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은 또 곧이곧대로 순진하게 <laughs> 솔직하게 얘기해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만약에 내 나라가 여기에 속했더라면 내 신하들이 칼과 창을 들고 당장이라도 다 무너뜨렸을 것이다. 내 나라는 이 나라에 속한 게 아니다. 그래서 네가 보기에는 힘없는 내가 여기 서 있지만 나의 실체는 여기서 네가 바라보고 있는 그 모습이 전부가 아니다.
너는 피상적인 걸 보고 있고 피 흘리는 나의 이 찰나적인 모습을 보고 있지만 나는 돌아올 왕이다. 내가 밤의 환시 속에서 앞을 보고 있는데 사람의 아들 같은 이가 하늘의 구름을 타고 나타나 연로하신 분께 가자 그분 앞으로 인도되었다. 그에게 통치권과 영광과 나라가 주어져 모든 민족과 나라들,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이 그를 섬기게 되었다. 하지만 이 말은 너무나 힘없는 말인 겁니다. 왜? 지금 우리 눈앞에 왕이 있거든요. 지금 내 삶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선택의 기로가 있거든요. 이 소송을 이길 것인가? 저 땅을 내 차지로 만들 것인가? 이번 수확을 내 몫으로 삼을 것인가? 이번 땅을 다시 놀리지 않고 한 번 더 경작해서 뭔가를 뜯어낼 것인가? 저는 초전에 와서 놀란 게, 저는 농업을 전원일기처럼 생각했어요. 아니에요. 이제 농업은 산업입니다. 어마어마한 산업이에요. 팽팽 돌아갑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인력이 필요하고 거기에서 얻어지는 어마어마한 수확이 있죠. 그리고 그 수확 얻어진 것들을 바라보고 벌떼처럼 달려드는 이 주변의 수많은 다방들과 휴게실이 있습니다. 이건 수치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농업은 예전에 그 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동네 김회장이 있고, 그죠? 마을 사람들이 요래조래 소박하게 다 타갖고 김 회장님 앞에 오면 그건 파, 우리 최불암 씨 그죠? 파, 그건 이렇게 처리해야지 뭐 하던 그런 곱상한 옛날 동네가 아니에요. 어마어마한 정부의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고 어마어마한 비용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고 그걸 가지고 어떻게든지 농갈라 먹으려고 난리를 하고 있습니다. 산업이죠. 농업이 아니라. 놀랬어요. 저는 순진하게 생각했거든. 아, 초정감 얼마나 좋겠노. 아이고, 우리 어르신들 막, 그죠? 뒷밭, 텃밭 이렇게 개간해가지고, 그 고매 이래 좀 해갖고, 뭐, 내거 맛있게 삶아 먹고, 어? 아니더라고. <laughs> 너무 순진했더라고, 내가. <laughs> 우리나라의 현실의 한 단면을 너무나 몰랐던 겁니다. 예, 공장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저기. 팽팽팽팽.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 그분이 훗날 왕으로 오십니다 라는 이 소식을 우리는 똑똑히 알고 있고 기다리고 있어야 하거늘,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는 희바리가 없어비요. 그러니 성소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 옛날에는 교회의 힘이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신학교로 한 명 보내면 어깨가 든든해졌습니다. 우리 아가 누군지 아나? 어이? 저 위대하신 어느 본당 주임이시다. 어이? 옷에 극하겠어요. 오늘 점심때 우리 가족하고 밥 한 끼 먹고 왔거든.
야, 니 살 와 그래 빠진노? <laughs> 몇 킬로 빠진노? 빠졌나? 옛날에는 자랑스러움이었어요. 와, 제가 고등학교 때만 해도요, 제가 경신고등학교 다녔거든요, 대구에. 그 현수막에 뭐 적어놨나 하마, 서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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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대 합격 몇 명 빠자자자자 붙여놨어요. 그 중에 한 명 이 동네에서 났어봐. 어쨌겠어. 동네 경산합니다. 사물놀이 배 불러놓고 짜자장 장 짜장 짜자장 짜자장 장 짜장 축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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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대 농대 합격. 자랑스러움이니까 자랑하죠. 하지만 오늘날 신앙은 한편으로 수치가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내가 신앙을 가졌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공개적으로 드러냅니까? 내가 존귀한 삶을 영위하고 있다는 것을, 하느님의 말씀에 힘입어 올바른 여정을 걸어가려고 노력한다는 것을 자랑 삼나요? 아니면 온통 세상의 어떤 근거점들을 바탕으로 나를 꾸미려고 한껏 애를 쓰고 있나요? 지나가 버릴 것들인데, 지나가고 나면 아무도 기억해 주지 않는데, 세상의 모든 권력가들은 그렇게 살아왔던 겁니다. 내가 피라미드를 쌓으면 나를 기억해 주겠지. 다행히 뭐 이름은 기억하죠. 누구예요? 파라오. 근데 누군지 압니까? 그 사람이 무슨 좋은 일을 했는지 기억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그를 사랑해 주나요? 아니요. 성인들이 사랑받지 세상의 권력가들은 절대로 사랑받는 일은 없습니다. 그가 올바를 때 사랑을 받죠. 이 비밀을 우리는 너무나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힘을 탐하고 권력을 탐하는 거죠. 예수님이 왕이라는 말의 근본적인 의미는 나는 섬기러 온 것이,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나는 하느님의 외아들이다. 헌데 너희 인간들과 같은 존재가 되어서 같이 고통받고, 그것도 모자라서 너희들이 받을 수 있는 고통의 가장 극단을 내려가서 거기에 있는 누구든지 나에게 다가올 때 같이 손을 맞잡고 들어 올리기 위함이다. 그 증거가 뭐예요? 십자가의 오른편의 강도였죠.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만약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더라면 그를 만날 일은 없었을 겁니다. 안 그래요? 예수님이 있는 사람들하고 놀고, 아이고 김 회장님 오셨습니까? 가시시다. 아이고 오늘 뭐 한 큐 해가 막 사장님 나이스 샷 하는 데 가갖고 놀았으마 언제 그 뭐 십자가 오른편 강도 만나고 뭐 언제 뭐 가난한 과부 만나갖고 옆에 손이나 한번 대주고 가겠어요. 만날 일도 없지.
그리고 그런 생활을 자꾸 반복적으로 영위해가면 주변에 소문이 금방 납니다. 우리 신부님은 아있나? 골프 좋아하신다. 우리 신부님은 비싼 양주 자시는 분이시다. 그런 소주 같은 거 내놓으마 싫어하신다. 얼굴 찌푸리신다. 그카마 다시는 안 부릅니다. 안 그래요? 제가 선교지에서 왜 아팠게요? 주는 대로 다 주묻거든. <laughs> 주는 대로 다 주묻어요. 쪼매난 새를 막 끓이가 주는데 처음에 볼 때는 얼마나 징그럽던동. 우리 어르신들은 옛날에 참새 먹었다며. 그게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근데 저는 그 세대가 아니라 참새라고는 그냥 날라다니는 것만 봤지 그걸 왜 잡으면 그 귀여운 걸, 그죠? 근데 선교지라고 떡 갔디마 시골 본당에 공소에 미사 갔는데 가다가 중간에 어디 떡 들러갖고 어디 신자집이래. 내놓는 그릇도 우리 동네 같으면 개밥 그릇으로 안 쓸 이나간 그 플라스틱 그릇 막 드그득 드그득 끓긴 거 있잖아요. 그 막 검댕 그 더러운 거 그대로 묻은 거 씻는다고 씻었지. 근데 물이 제대로 있나 그러니까 그러다가 그 새 쪼매한 거 끓이는 걸 집어넣어 담아주는데 그럼 안 모요? 아, 네, 금방 한국에서 금방 왔고 미안합니다. 내 못 먹겠습니다. 아니요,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들과 나의 신뢰관계가 생겨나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전히 적지 않은 사람들은 이런 메시지를 듣고 싶어 합니다. 니 그래 열심히 하네. 니 그래 열심히 한께네. 내 다음 주에는 니한테 축복을 줘갖고 니 지금 열심히 열중하고 있는 사업 있지? 그 한 2억 원짜리 사업 내가 그거 성공하게 해줄게. 얼마 전에 수능 있었죠? 얼마나 많은 고3 엄마들과 학생들이 성당에 왔을까요? 근데 이번 주 지금 다가오는 이 토요일, 오늘까지는 올기라. 그래도 양심의 가책이 있어갖고, 그죠? 그 나병 환자 10명 중에 한 명 돌아왔다는 그런 얘기 막 해주고 하마 미안해서 한 번 더 옵니다. 근데 그 다음부터는 실주구리해지고 결정적으로 언제 안 오느냐? 이제 학교가 서울에 합격돼서 가버리면 이제 학생 혼자 지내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냉담은 자연스러운 수순입니다. 뭐 한다고 성당 나오노? 지금까지 다 참고 나온 것만 해도 다행이지. 얻어먹을 거 다 얻어먹었는데 뭐. 아무튼 당신이 임금이라는 말 아니요. 여전히 빌라도는 짜증이 나 있습니다.
지금 자기에게 다가오는 현안이 너무 자기를 억누르기 때문에 자기 눈앞에 서 있는 예수님의 실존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분의 소중함, 이분의 가치, 왜 죄는 분명히 없는데 왜 이 피칠갑을 하고 여기 서 있는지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도무지 왕의 위엄이라고는 보이지 않으니까요. 적어도 왕이라 하면 번쩍거리는 왕관 쓰고 왕홀이라고 그 왜 우리 주교님들만 해도 뭐 들고 다니는 거 있잖아. 성당만 오면 전심한시 그 조립한다고 난립니다. 예, 견진미사 이런 거 하면 복사단들이 저 안에 들어가고 빌빌빌빌 돌리고 있다. <laughs> 짝대기 긴 거 있잖아요. 왕은 그런 위엄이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갈대를 들고 머리엔 가시관을 쓰고 피칠갑을 하고 우중충하게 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람을 누가 왕으로 봅니까? 우리는 과연 그리스도인입니까? 우리는 과연 십자가를 끌어안고 싶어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그 십자가에서 도망가고 싶어하는 사람인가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 자신의 신뢰와 믿음으로 확신하면서 믿고 있나요? 아니면 여전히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전해주는 여러 가지 신앙적 장점들만 모아서 성당이라는 곳을 나오고 있나요? 성당 가면 요런 거 좋다, 저런 거 좋다. 그거 다 헛말이에요. 신앙의 본질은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신앙을 살고, 그리고 그 십자가 넘어 있는 영원을 만끽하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부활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연계되어 생각되어야 되는 겁니다. 같이 가요. 네. 참된 신앙을 사는 사람은 서로가 어디에 있는지를 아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위로해 줄 수 있죠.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